오두막 이야기 백삼십삼 번째 시간, 오 분의 책독은 막 읽어주는 목사입니다. 일반 서적이 질문하고 신앙 서적이 대답하는 시간. 오늘 책을 소개하기 전에 다시 한번 제 영상으로 얘기 못했던 것 같아요. 아, 부산에서 목회하시는 우리 고신직 목사님이십니다. 손영준 목사님이 보내주신 책을 갖고 소개합니다. 손 목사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미아 사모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책은 시집입니다. 황동규 시인의 오늘 하루만이라도 라고 하는 시집입니다. 황동규 시인은 서울대학교에서 어떻게 보면 교직에 있었죠. 가르치는 일이 있었던 명예교수님이십니다. 은퇴하시고 팔십을 바라보시는 노 교수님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있는 현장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고 쓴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이 책을 선택했습니다. 이 책에 이렇게 교수님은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시집이라고 쓰려다 만다. 앞으로도 시를 쓰겠지만 그 시들은 유고집에 들어갈 공산이 크다는 건 맞는 말이다. 그러나 내 삶의 마지막을 미리 알 수 없듯이 내 시의 운명에 대해서도 말을 삼가자. 그래서 이 책의 제목처럼 오늘 하루만이라도, 여기는 책을 나중에 쭉 얘기하겠지만 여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나이가 드셔서 매일 마지막 시를 쓴다라는 그 입장이 오늘, 오늘 하루만이라도 있겠지만, 아, 뒤에 보면 교수직과 또 시인이라고 하는 이 중, 에, 중간에서 갈등하던 그 상황 얘기들이 적혀 있거든요. 오늘 하루 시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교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십육 페이지. 은행잎들이 날고 있다. 현관 앞에서 하늘을 올려다본다. 또 하나의 가을이 가고 있군. 나뭇잎은 대개 떨어지기 직전 결사적으로 아름답다. 멋있잖아요. 그나 나나 다 떨어지기 직전의 나뭇잎들. 오늘 하루만이라도 내 집 팔 층까지 오르는 층계 일곱을 라벨의 볼레로가 악기 바꿔가며 반복을 춤추게 하듯 한 층은 활기차게, 한 층은 살금살금, 한 층은 숨죽이고 한 층은 흥얼흥얼 발걸음 바꿔가며 올라가 보자. 사실 황동규 시인은 음대에 갈 만큼 음악에 굉장히 조예가 깊습니다. 뒤에 가보면 자신이 왜 음악에 조예가 있었는지 얘기하는데, 아, 정말 전문 음악가처럼, 아, 그렇게 지식이 많으신 분입니다. 자, 사십 페이지. 두물머리 드라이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내내 집콕, 읽은 신문 다시 읽고 무작위로 오디오 틀어놓고 뒹굴다가 오늘 오후 반가운 후배 하나가 일부러 차를 끌고 와 두물머리로 드라이브 나갔다. 요새 요즘 우리의 모습. 자, 둘이, 아, 종이 판지에 찻집이라 적은 조그만 카페에 들렀다.
아직 약간 추운 띠락 탁자 위에 마스크 벗어놓고 둘이 마주 앉아 따끈한 생강차 마시며 전화로 하면 고딕체가 될 말을 한 시간 동안 편하게 행서체로 주고받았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내가 어느 때인데 이런 자리 마련해준 사람과 날씨 고맙다. 어디서 흘러오는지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르게 된 나날 가운데 이 하루 무지개 같다. 이런 시들이 가슴에 참 와닿았습니다. 이제 교수님의 갖고 있는 고백입니다. 페이지 백오십 페이지. 과거의 나에게 문학은 험한 산, 산지였다. 지금은 막막한 들판. 미래는 노을 한 자락이 묻은 채 저무는 바다가 될 것이다. 나는 운이 좋아 서울대 교수가 될 수 있었으나 차차 교수직이 시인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시를 논리적으로 조직하려 들거나 시로 뭘 가르치려 드는 자신을 보게 된 것이다. 예술은 보여줘야지 가르쳐서 가르치려 들어서는 안 된다. 대학 교수직은 시인이나 소설가가 비교적 자유로운 정신의 소유자인 다른 교수들과 함께 살게 하는 축복이요, 동시에 문학적인 무덤이 되기 쉽다. 교수 생활을 하며 줄곧 싸워야 했던 주 대상은 나 자신이었다. 오래전에 은퇴했는데도 교수 생활하며 당황하는 꿈을 꾼다는 것은 대학 교수직이 나에게 얼마나 이중적이었는가를 보여준다. 제가 이 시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한때 누구든지 목사님들을 보면 교수직에 가고 싶었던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 유학 오고 공부하게 되죠. 그런 가운데에 상황이 되지 않아 목회의 길을 가는 목사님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 보면 꽤 괜찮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늘 고민하잖아요. 바로 이 부분, 예수는 보여줘야지 가르쳐 들어서는 안 되는 것인데 오늘 설교 속에서 뭔가 가르쳐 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사실 설교는 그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알고 있는 이상과 그리고 내가 목회하고 있는 현장의 이 괴리감에 늘 고민입니다. 이런 고민에 대하여 잘 대답해주는 신앙서적이 있어요. 바로 독일의 스펄전 목사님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갖고 계신 우리가 헬무트 틸리케 교수님의 현실과 믿음 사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현실과 믿음 사이, 여기 있는, 어, 이 헬무트 교수님은요, 참 멋진 배경을 갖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나치 시절에 바르트를 중심한 독일 고백교회가 모여서 나치에 반대한 그리스도가 유일한 하나님의 계시라는 바르멘 신학 선언문을 발표하죠. 발표했던 그 바르멘 출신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는 사실은 어, 나치, 즉 히틀러를 반대하는 나치 그 상황 속에서 지하 조직 운동에 투신해 나치 체제에 저항하였고, 사실은 이 일 때문에 나중에 하이델베르크 교수직에 해임되는 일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그분의 인생 가운데에 가지고 있는 신앙과 신학이 현실에 괴리가 되지 않기 위하여 본회퍼가 비밀 조직의 연락책이었던 바로 히틀러 암살을 목표로 한 프라이부르크 동맹에 가입했던 분이십니다. 이 정도면 어떻게 보면 이분이 누구였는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그 설교를 교회 안에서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던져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고요. 신학자로 신학 교수직에 쫓겨나서 신을 아주 변두리 있는 교회 목회를 하더라도 이 신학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어, 현장화 돼야 될 때에 신학하는 자의 의미가 있다. 이런 분명한 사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산상수훈을 중심으로 쓴 설교문인데요. 슈투트가르트에 있는 교회에서 정확하게 하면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의 연합군의 폭격으로 무너져가는 독일 교회에서 청교도 신앙 입장, 참 재밌어요. 독일에서도 칼빈주의 입장에 있는 분, 루터가 아니라 칼빈주의 개혁주의 입장에 있으면서 복음을 증거했던 목사님이십니다. 굉장히 신학적으로는 리버럴하고 하지만 신앙적으로는 굉장히 복음적인 분의 말씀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페이지 사십삼 페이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교사가 아닌 구주로 오신다. 이것만 해도 굉장히 클리어하지 않습니까? 교수로서 자기는 이, 이 신학의 성경의 부분들을 이성적으로 가르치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은 바로 육체화, 육화시킨 거죠. 바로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강단에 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육십일 페이지. 매수가 하늘의 시민이 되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상이다. 그러면 하늘의 권능이 세상에 침투해 들어온다. 하늘의 복음이 나치 치하에 있었던 그들에게 침투해 온다. 오늘날도 아주 우리 정말 딱 맞는 말씀이죠. 육십삼 페이지. 예수님이 이 약속이 더없이 위대한 것은 하늘이 단지 목표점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늘은 이미 우리의 길을 비추고 있다. 하늘은 약속만이 아니라 복된 임재다. 어저께도 나왔지만 기억나십니까? 엘리자베스 엘리엇이라고 하는 분이 고통에 대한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했어요. 기쁨이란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고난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아주 과감하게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십이 페이지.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꿀이 아니라고, 꿀이니라고 하지 않으시고 너는 세상의 소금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소금이라는 거예요. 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삼 페이지. 늘 자연 종교의 꿀신과 잘 지내는 쪽이 더 쉬울 수 있지만 교회와 교회 설교에 소금이 있으면 그것을 못마땅하게 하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소금은 우리 인간의 환부와 아픈 데를 쏘고 찌르기 때문이다. 바리멘 출신이 있었던 헬무케 교수님은 그래서 나치의 저항에도 자긴 소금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이 복음이 이 땅에 침투하는 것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십육 페이지. 이를 공유하고 책임을 다하려면 당연히 소금통에서 나와야 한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소금통에 있을 때 소금이 아니라 소금통에서 나올 때 소금이라는 것이에요. 제가 목사로서 고민하고 있는 한 가지 더 설교자로서 이런 얘기를 선포합니다. 이제 십칠 페이지. 설교란 이성의 현대화가 아닌 성령의 현재화다. 신학자로 이성에 대한 부분들을 현대화시키는 것이 설교가 아니라 성령, 그 성령을 우리 가운데 현재화시키는 것이 설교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분은 공통점이 몇 가지 있어요. 둘 다 교수님이셨고 시인이자 설교자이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살고 있는 이때 바로 어떻게 보면 이 차 세계대전, 바로 그때 나치에 있는 아래에 있을 때 이런 고난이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 현실과 믿음 사이에 우리도 목회하고 있어요. 코로나바이러스 기간에. 오늘 하루만이라도 어떻게 보면 진실된 시를 쓰고자 하고 있는 시인의 이 고백이 고민이 보이잖아요. 오늘도 오늘 Fire on Logic, 아주 가장 불같은 아주 논리적인 말씀을 갖고 이성의 현대화가 아니라 성령의 현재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설교자, 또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